오늘은 분당 정자동에 위치한 봄날의 청국장. 오늘은 분당 정자역 근처에 위치한 봄날의 청국장이라는 음식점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은 정자역의 파라곤 식당촌에 있는 봄날의 청국장이라는 음식점을 소개하겠습니다. 봄날의 청국장, 이름부터가 좋죠. 봄날의 청국장 토속 음식 전문점입니다. 봄날의 청국장을 소개합니다. 오늘은 봄날의 청국장을 소개합니다. 제 유튜브에 올리겠습니다, 우리 사장님. 청국장과 비빔밥 맛있어요. 자, 이것은 무료로 제공하는 겁니다. 디저트로 먹으면 좋아요.
좋아, 좋아.
자, 우리가 오늘 시킨 게 뭘 시켰지?
세 개 시켰잖아. 나는 보리밥도.
청국장 비빔밥과 두루치기, 청국장 비빔밥과 바싹 불고기를 시켰네요. 17,000원, 18,000원. 무료로 제공합니다. 이게 두루치기구나. 아, 이거 불고기고.
이 집의 요리가 깔끔해.
그럼 요리 깔끔하고 맛있지.
솔직히 말하면 옆에보다
여기 참기름도 맛있고.
상식이지.
이거 완전히 건강식이야. 봄날의 청국장은 건강식.
그날 쌀을 잘못 가져오면 아주 그냥 애먹을 거야.
맛있게 비벼 먹네. 응?
찍어. 여기서 이걸 줘. 찍어. 얼굴은 안 나오게 찍어.
얼굴은 안 나오게.
손만 나오게 찍어.
내 얼굴은 안 나오게 찍고 있어 지금. 내 이거 맛집으로 소개하려고.
얼굴 나오면은 막 여기저기 막 전화 와서 난리 나. 소개해달라고. 그러니까 귀찮으니까 얼굴은 나오지 않아.
아, 미남인데 얼굴을 가리면 어떡해.
얼굴 팔려버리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야, 이거 야채도 나오네.
자기가 가고 하면은 나이가 많아도 자기는 연애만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청국장이에요? 청국장?
언니야, 여기 저 이거 좀 더 줘요. 참 좀 더 줘.
와, 청국장 맛있겠다. 우와, 맛있겠다. 청국장에 비빔밥, 막걸리. 아, 맛있겠다.
진짜로.